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박토큰 보도록 할게요. 오늘 일단은 시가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3.7% 정도 지금 좀 빠지고 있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예상을 다 했던 부분이라 지금 코박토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쌍바닥을 찍고 상승 임펄스가 한번 나와준 다음에 그 이후에 상단 구간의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다. 따라서 지금의 매도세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이 자연스러운 매도세가 나와줘야 우리가 추후에 N자형 파동까지 A, B, C 파동까지 노릴 수 있는 차트가 완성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코박토큰 지금 이미 보유를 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미 제 영상 보시고서 저점에서 매수하라고 제가 하루 이틀 말씀드린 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상당 부분에서 좀 올라타시면서 매집하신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 나아가셔야 하는지 이번 영상에서 깔끔하게 좀 정리해 드릴 거니까 조금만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께 코박토큰 말씀드렸던 게 6월 26일이었어요. 한 2주 정도 됐는데, 당시에 저희가 이제 650원 이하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지금 650원이 어느 구간입니까, 여러분? 지금 정확하게 이 구간이죠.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왜? 어떤 근거를 통해서 우리가 차트의 역사를 훑어보면 알아요. 당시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 구간에서 지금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이렇게 일곱 번의 차트가 650원 밑으로 깨트리려는 매도세가 연출이 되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다? 7번 중에 7번 모두 반등이 나와줬다. 차트가 깨지지 않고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물론 반등이 나오는 데까지는 얼마나 걸리느냐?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예측이 조금 빗나갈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손익비라는 겁니다. 손익비. 내가 650원 밑에서 650원 부근에서 매수를 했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언제 매수를 했던 간에 전부 다 수익을 보면서 우리가 기다릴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몇 프로가 됐든 간에 그래봤자 뭐 한 20%밖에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우리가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도 불구하고, 자, 이 박스권 있잖아요. 그죠? 이 박스권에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세 번만 하더라도 이게 복리식으로 굴러가잖아요. 세 번을 한다고 하면 복리식으로 내가 100만 원을 가지고 20만 원을 매수를 했어. 20만 원 중에 20% 수익이 났어. 그러면은 4만 원 수익이죠. 그럼 24만 원이고, 자, 그러면 우리는 24만 원을 가지고 또 20% 수익이 난다고 하면은 얼마입니까? 대충 한 6만 원 정도가 되겠죠. 네, 6만 원 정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5만원, 5만원 정도 되겠네요. 5만원, 5만원 얼마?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복리식으로 계속해서 굴러가는 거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체크하시는 것도 중요해요. 이런 박스권 매매, 기본 중에 기본이죠. 박스권 매매. 자, 이런 부분들. 그리고 특히나 이후에 상승 임펄스가 나와줬습니다. 돌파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에서 매도를 했다고 쳐볼게요. 여기서 매도를 했어. 근데 더 가면 어떻게 돼요? 아쉬워할 필요 없다. 아쉬워하기 금지. 왜 그러냐면 애초에 나는 박스권에서 매매를 하겠다라고 약속을 한 거고, 내 스스로와 약속을 한 거고, 이 기준에 대해서 나는 지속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아쉬워할 필요 없이 보내줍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상단 구간에서 매도를 하려는 곳에서 만약에 뭐 터치가 됐다라고 하는 구간에서는 어떻게 하겠어요? 다시 매수를 해야죠. 왜? 지지와 저항이 바뀌었으니까. 지금 이 구간이 원래는 저항 구간이었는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지 라인으로 전환이 됐죠. 자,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다시 한번 재매집을 통해서 단기적인 수익도 챙기고, 그리고 나서 만약에 여기에서 매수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어. 근데 깨졌어 만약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5% 손실 보고 던지면 돼요. 우리는 이미 3번, 여기 1번, 총 4번이라는 수익을 20%라는 수익을 복리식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마이너스 5% 웃으면서 보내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뭐라 그랬습니까? 저는 여러분들한테 한두 분한테 안내를 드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굉장히 많은 분들, 지금 1800명이라는 분이 저의 시그널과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100% 확신할 수 있는 부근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 지금 이 구간 터치했을 때마다 반등이 나왔던 지금 이 구간 때마다 여러분들께 뭐라 그랬다? 매수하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650원 이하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하셔도 괜찮다. 바닥 다지면서 상승세 추가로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 지금 1800명 분과 이렇게 안내를 드렸다라는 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코박토큰 내가 지금 보유를 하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제 시그널 받으셨던 분들은 대부분 수익 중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매수를 하자마자 좀 올라타면서 매수했다고 쳐볼게요. 그냥 가정해보고 뭐 한 800원 정도에 매수했어요. 그러면은 지금 마이너스 20%쯤 되겠죠. 자, 내 계좌에 마이너스 20%가 찍혀있는 상황에서 내가 앞으로의 차트를 기다리는 것과, 그리고 내 계좌에 플러스 30%의 계좌가 찍혀있는 상태에서 기다리는 거는 전혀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왔던 평단가에서 막 얘가 비벼. 열받게 짜증나. 막 더 가지도 않고 막 비벼 계속. 뭐 한 달 동안 막 이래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요? 짜증나고 조급해진단 말이에요. 아, 그냥 던져? 그냥 나갈까? exit 할까? 이런 고민도 들어요. 이제 본전인데 내가 한 달이라는 시간을 기다렸는데 전혀 어떠한 성과도 이제 얻지 못하고 탈출을 할까라는 고민이 굉장히 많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반면에 우린 어때요? 저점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플러스 30%에서 플러스 20%까지만 왔다 갔다 해. 플러스 40%까지 왔다 갔다 해. 어때요? 뭐 상관없죠. 우리는 이미 수익 중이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애초에 이 매수를 하는 타이밍부터 제대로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 이 심리적인 싸움에서 평단이 좋기 때문에 심리적인 싸움에서 지지 않아요. 이 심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코박토큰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전부 다 축하드리고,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전부 다 비중관리, 매도가, 슈팅 시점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010-2574-5810으로 코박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전혀 금전 요구 없이 사칭 조심하시고요. 금전 요구 없이 편하게 제가 바라보고 있는 관점에 대한 공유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 지금 코박토큰이 뭐 마이너스 5% 빠졌다 상관없습니다. 왜? 우리는 평단가가 630원 부근이기 때문에 뭐 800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전혀 의미 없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수 하나만 잘해도, 매수 타점 하나만 잘 잡아도 여러분들은 심리적인 싸움에서 이기고 들어갈 수 있고, 내가 5% 플러스 5%에 팔든 10%에 팔든 뭐 50%에 팔든 결국은 우리는 수익을 보는 매매를 할 수 있다. 궁극적으로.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최대한 뭐 10번 진입해서 100% 수익을 볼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뭐 80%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타점에서 들어갈 줄 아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타점을 가져가려면 가장 중요한 매수가, 이 매수가를 제가 여러분들께 무상으로 금전 요구 없이 편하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비중 관리가 좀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냥 보고 배우세요. 모르시겠으면 들어오셔가지고 슈팅 시점까지 전부 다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010-2574-5810으로 코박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전부 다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